성명서 두 가지 발표하겠습니다. 먼저 자유통일당 후보 전원은 당일 투표하겠습니다라는 제목의 성명서입니다. 한동훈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은 어제 254명 후보 전원이 오늘 사전투표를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로써 거대 양당 모두 사전투표를 독려한 것입니다. 투표율을 높여 선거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라면 마땅히 투표 자체를 독려하면 됩니다. 그러면 사전투표할 국민들은 사전투표하고 본투표할 국민들은 본투표할 것입니다. 이와 같이 언제 투표할 것인지는 국민들 스스로 판단할 몫입니다. 정당이 나서서 이래라 저래라 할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자유통일당은 사전투표에 대한 국민들의 우려를 인식하고 궁극적으로 사전투표 제도는 폐지되어야 한다는 경각심을 고취시키기 위해서 다음과 같은 이유로 모든 후보들이 자발적으로 본투표를 하겠습니다. 첫째, 본투표는 하루인데 사전투표는 이틀간 실시됩니다. 주객이 전도되었습니다. 본투표 시간이 부족하여 사전투표를 실시하는 것이라면 본투표 시간을 새벽부터 밤 늦게까지 연장하면 해결될 일입니다. 둘째, 본투표는 주소지에서만 할 수 있는데 반하여 사전투표는 전국 어디서나 할 수 있습니다. 은근히 사전투표로 유도하려는 입법자의 의도가 숨어있는 것은 아닌지 의심됩니다. 셋째, 사전투표부터 본투표까지 5일간 투표함을 온전하게 보존해야 한다는 엄청난 위험을 감수해야 합니다. 그 무엇으로도 100% 온전한 보관을 담보할 수는 없습니다. 투표용지가 한 장이라도 잘못된다면 민주주의는 무너지게 됩니다. 넷째, 사전투표로 인해 국민들은 선거 제도에 대해 불신하게 되었고 사회적 혼란을 야기하게 되었습니다. 국민의 신뢰를 받지 못하는 제도라면 설령 직접적인 문제가 없더라도 폐지되어야 마땅합니다. 자유통일당은 선거 제도에 대한 불신보다는 위와 같은 사전선거 제도의 문제점을 국민들에게 알리기 위한 목적에서 후보 전원이 자발적으로 본투표를 하겠습니다. 민주주의의 꽃은 선거이며 선거는 한치의 조작 가능성도 없는 100% 아날로그 방식으로 치러져야 합니다. 자유통일당이 해내겠습니다. 두 번째로 국회의원 마약 전수조사 실시하겠습니다라는 제목의 성명 발표하겠습니다. 문재인 정부 시절 마약 적발량이 18배, 10대 마약 사범이 4.5배 증가하였습니다. 최근 유명 배우, 가수들이 마약 혐의로 수사와 재판을 받고 있고 이들에게 마약을 공급한 의사는 구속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심지어 길거리에서 학생들에게 마약을 시음시키는 엽기적인 일까지 발생하였습니다. 대한민국은 더 이상 마약으로부터 안전하지 않습니다. 일각에서는 북한산 마약을 고의적으로 유통시키기 위한 문재인 정부의 목적이었다고도 합니다. 호기심에서였든 잘못된 욕망에서였든 마약은 사람의 인생을 서서히 망가뜨립니다. 한번 빠지면 사람의 힘으로는 빠져나오기 매우 어렵습니다. 조국혁신당 비례대표 후보인 황운하 의원은 지난 2022년 마약사범 증가에 대하여 5년 사이에 불과 5배 늘어난 수준이라면서 마약과의 전쟁을 선포할 만큼 심각한 상황이 아니며 의도가 불순하다고 어느 라디오 프로그램에서 밝혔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렇게 말한 황운하 의원의 의도가 더욱 불순해 보입니다. 혹시 마약 수사를 강화해서는 안 되는 어떤 개인적인 사유가 있었던 것은 아닙니까? 마약 수사를 왜 막으려고 합니까? 또한 더불어민주당 소속이었던 모 의원은 지난 2022년 있었던 어느 인사청문회 당시 심각하게 혀꼬인 발음과 평소와는 다른 용모로 인하여 뭔가에 취한 상태가 아니냐는 의혹을 불러일으키기도 하였습니다. 정치인들과 권력층 자녀들이 마약 혐의로 재판을 받고 구속되는 일은 더 이상 이상한 일도 아닙니다. 내로남불적 발언, 유체이탈 화법을 사용하는 정치인들을 보면 저게 과연 맨정신으로 가능한가라는 의심을 불러일으키기도 합니다. 대한민국 국회는 과연 마약으로부터 안전하다고 장담할 수 있습니까? 자유통일당은 원내 입성 후 매년 불시에 국회의원을 비롯한 고위 공무원 전원에 대하여 마약 전수조사를 실시하는 법안을 마련하겠습니다. 마약은 개인의 건강과 인생을 망칠 뿐만 아니라 나아가 국가 경쟁력을 약화시키는 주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건강한 대한민국, 발전하는 대한민국, 자유통일당이 만들겠습니다. 2024년 4월 5일 자유통일당. 이상으로 성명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